자, 삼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좀 만족을 시킨다. 어, 일단 보니까 얘들아 밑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에 대한 표현이 지금 좀 나와 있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일단 너희가 습관적으로 여기다 영은 한번 넣어봐야지. 아래 끝이 영이니까. 근데 영 넣어주면 얘들아 우변도 영 나오니까 일단 영 넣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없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좀 해줘야 되는 건 양변 미분해줘야지 돼. 자, 이건 윗끝에만 x가 있고 피적분 함수가 t만 갖고 있기 때문에 양변 미분하면 마치 t자리에 x를 대입한 것처럼 계산해도 괜찮을 거고, x 한번 미분하고 f 한번 미분하고 삼 엑스의 삼승에 삼 에이의 x제곱 더하기 육 엑스가 돼서 f는 이렇게 지금 얘들아 사라지게 되어 있어. 좌변과 우변에 얘들아 f가 이렇게 좀 사라져 있는 이런 지금 상황이야. 자, 그래서 너희가 이제 어떻게 해볼까? 얘들아 얘를 넘겨버리자. 우리는 f-x 구하고 싶으니까 x 마이너스 일의 f-x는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주게 되면 마이너스 삼, x로 좀 묶어주게 되면 x제곱에 그 다음에 이제 a의 x 그 다음에 더하기 이, 이런 식으로 얘들아 생겨 있으니까 니네 여기에서도 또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하는 거야. 좌변에 일 넣어주면 영 나오니까 우변에 일 넣어도 영 나와야 돼. 여기다 일 넣었을 때. 그럼 일 넣어서 얘들아 영 나오려면 a 값이 얘들아 마이너스 삼 에이가 마이너스 삼일 수밖에 없지 않겠니? 많이 어렵지 않지? 그래서 이 녀석이 마이너스 삼 엑스에 x 빼기 일에 이가 돼서 x 빼기 일까지 우리가 약분이 돼버리니까, 그러니까 뭐 양변 미분해서 너희가 도함수 찾는 건 별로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아. f-x가 마이너스 삼 엑스에 x 마이너스 이구나 라는 걸 구한 거지. 뭐 앞에 계산한 것들은 지워도 괜찮을 것 같고, 뭐 너무 쉽다 그지? 한번 쭉 따라해보면 될 것 같아 얘들아 이런 것도. 그래서 f-x가 그래. 그럼 일단 f 꼬라지는 어떻게 되는 거니? f의 꼬라지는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이런 꼬라지여서 여기가 지금 영이고 여기가 지금 얘들아 이가 된 건데, 자 얘들아 봐보자. 절대값 에프엑스의 극소값을 물어봤는데, 그럼 절대값 f 자체는 니네가 이건 배경지식 좀 갖고 있어야 되는 게, 만약에 얘들아 f 자체가 만약에 극소값을 위에서 떠있게 갖고 있었으면 절대값 씌워봤자 극소가 될 것이고, 아니면 F가 얘들아 교점의 형태가 X축과 뭐 했으면? 뚫었으면 너희가 절대값 씌우면서 여기서 무슨 값이 나와? 극소값이 나오게 되는 거 맞아? 그러니까 이미 극소값 자체가 양수인 극소를 F가 가졌던지 아니면 X축을 뭐 했든지 뚫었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너희가 생각을 좀 해줘야지 돼. 근데 아무튼 우리는 영과 이에서 극값을 갖는 일단 이런 함수를 놓고 시작을 하는 거란 말이야. 이 함수가 있는데 너희가 이제 F는 어차피 F 다시 적분했다 치면 더하기 C꼴 나오니까 이런 것들이 위아래로 막 움직일 수 있는 거 아니겠니? 움직이다 보면 너희가 서로 다른 두 개의 극소값을 가져야 되는데 개수도 중요하지만 너희가 얘들아 극소값 중에 하나가 십육이 있다라는 것도 중요해. 니네 그러니까 봐봐 얘들아, 지금 이거 그린 김에 이런 그래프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 이런 그래프. 얘들아 이 그래프는 이게 지금 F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럼 F, 그러니까 이게 지금 F 다시라고 F의 그래프니까 절대값 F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잖아 얘들아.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잖아. 그러면 극소값은 두 개인데 극소값 둘 다 십육은 아니란 말이지, 그지? 내 말 이해돼? 지금 극소값은 얘들아 십육이 되지를 않아. 자, 그 다음에 너희가 만약에 얘들아 얘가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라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너희가 이제 이렇게 얘들아 생기게 될 텐데 모든 극소값이 다 영이 나오니까 불가능하단 말이야. 어차피 X축을 뚫었을 때 절대값 씌웠을 때 나오는 극소값은 항상 영이니까 불가능해 얘들아. 그럼 너희가 지금 생각할 수가 있는 게 얘들아, 만약에 이제 이런 식으로 있었을 때, 그래프가 이렇게 있었을 때 절대값 함수가 이런 식으로 돼주면 어떤 얘들아 여기서 뭘 가질 수가 있는 거야? 극소값 십육을 가질 수도 있고 절대값 씌웠을 때 얘들아 여기에서도 뭘 가질 수가 있어? 극소를 가질 수 있는 거 맞아? 자, 이런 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가 전형적으로 많이 연습하고 있는 그래프의 개형을 좀 따져야 되는 문제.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극소값 너희가 이제 십육, 그 십육은 분명히 여기가 이제 어쩌고 콤마 십육이 될 거고, 극소값 얘들아 이제 에프비를 갖는데 B가 양수. 야, 이 조건에서 걸리는 애들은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인 거 정도는 알 거 아니야. 근데 그럼 B에서 얘들아 극소를 가져야 되는데 B가 음수니까 이건 되게 아쉽게 탈락이다, 그치? 파란색 같은 경우는. 그러면 얘가 이제 불가능하니까 너희가 이제 또 어떤 그래프가 있을까? 파란색을 좀 올려서 얘들아 원래 극소 자체를 십육이 되게 해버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파란색 함수가 계속 연결이 돼 있는 건데 여기가 지금 영이고 여기가 지금 이인 상태인데, 자, 절대값 씌워주게 되면 너희가 이런 식의 함수가 되잖아.
이렇게 올라가 버리니까 요 점을 영 콤마 십육으로 잡아버리면 되고, 그 다음에 요 점을 우리가 B라고 잡아버리면 어때? 극소값 에프비. 에프비가 영이긴 하겠다. 그치? 에프비가 영. 극소값이 영이니까. 그 다음에 십육인데 영 콤마 십육, 에프 영이 얘들아 이제 십육이 되겠구나 라는 거 좀 알 수가 있으니까, 자, 니네 얘들아 F 한번 구해보자. 얘들아 문제에서 에프에이 더하기 B값 구하는 거니까, 자, F-의 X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에 더하기 육 엑스니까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 삼승에다가 삼 엑스 제곱 더하기 바로 십육 써도 괜찮지. 영 넣었을 때 십육이니까. 근데 우리가 B 값을 좀 잡아줘야지 돼. 얘들아 B는 좀 귀찮지만 B 넣어서 영 나오는 거 찾아야 돼. 얘가 영 나오는 걸 찾아줘야지 돼. 얘가 영 나오려면 너희가 물론 조립제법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너희가 이제 대충 때려 맞춰서 갈 수도 있고. 얘들아 너희가 이제 여기다가 B가 양수니까 삼 넣으면 안 되고, 음, 사 넣어주면 된다. 얘들아 사 넣어주게 되면은 너희가 사십팔에다가 십육 더하니까, 그럼 그림상 봐도 얘들아 이제 교점이 한 개니까 B는 유일하게 사가 되겠지. 조립제법을 내가 잘 안 하는 이유는 귀찮기도 하지만 이렇게 조립제법으로 얘들아 문제를 냈을 때 거의 정수값으로 이제 인수분해가 되게끔 줄 수밖에 없단 말이야. 설마 뭐 여기가 뭐, 뭐 이분의 일 더하기 루트 삼 이렇게 주진 않지 않겠니? 그래서 B는 사. 그럼 끝났네 얘들아. B가 사. 아까 전에 얘들아 A가 몇이었니? 얘들아 A가 마이너스 삼이었나? 그래서 에프 일 값 구하세요. 에프에이 더하기 B는 여기다 몇 넣어주세요. 얘들아 일 넣어주세요. 십팔 나오니까 끝나게 된 거지. 답이 십팔 나오게 되지. 그러니까 이 문제는 일 번보다는 조금 이제 어려운 문제인 건 맞아. 얘들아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 하면 니네가 이제 아, 마지막에 그래프 개형 상상하는 작업이 좀 들어가잖아. 근데 이거 우리가 극대극소랑 삼 점 사 점 프린트에서 그래도 많이 했던 거니까 좀 익숙하지 않을까 싶어.